박명수 씨가 여기 들어와 있네요. 셀카 잘 나오는데? 짜잔! 여러분들한테 북한의 손전화기, 북한에서는 지능형 손전화기라고 합니다. 그러면 어떤 손전화기를 북한 사람들이 사용하냐? 두 가지 버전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일 초반에 나온 모델과 그리고 제일 최근에 나온 모델, 이렇게 두 개를 한번 가지고 와봤으니까요. 여러분 저와 함께 들여다보시죠. 북한에서 최초로 만들었던 스마트폰 아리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요게 북한에서 최초로 만든 아리랑, 네, 제일 첫 모델인데요. 최초에 이제 나온 핸드폰이 이렇게 불렀습니다. 지능형 손전화기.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그 초반에 나왔던 스마트폰, 터치폰 비슷한 느낌이에요. 옆에 전원 버튼이 있는데 켜볼게요. 자, 아리랑이라고 켜지죠? 딱 아라리요. 자, 오, 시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번호책, 전화번호를 저장하는 되겠죠? 카메라 한번 볼게요. 카메라. 야, 뽀샤시하게 잘 나온다. 어? 이 초반 카메라가 훨씬 좋아요. 엄청 뽀샤시해. 잘생겨 보여 오늘따라. 아, 그리고 여기 보면 너무 신기한 게 있어요. 전자 모기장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전자파로 모기를 쫓는 건가 봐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모기가 우는 소리보다 더 귀찮은데. 어우. 자, 오토바이 명수. 아, 박명수 씨가 여기 들어와 있네요. 한번 해볼게요. 오, 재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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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 벨소리 한번 볼까요? 너무 기본이죠. 너무 기본이에요. 이거는 뭐 그냥 다 있을 만한 소리. 잠깐만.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인데 이거? LG 쪽에서 핸드폰이 켜질 때 소리인가? 이거 애니콜 약간 그 느낌인데? 와, 파일 관리를 화일 관리라고 써 있어요. 이거는 나도 몰랐던 한글이에요. 화일 관리. 근데 이것도 터치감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나는 너무 심각할 줄 알았는데 그냥 뭔가 이렇게 책자가 넘어가는 이 촌스러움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지금이요? 그냥 줘도 안 쓰지. 무슨 소리, 이걸 왜 사요? 에? 이걸 <laughs> 왜 사요? 네, 여러분 오늘 북한에서 많이 사용하는 핸드폰, 그리고 초반 핸드폰이랑 그리고 최근에 나온 핸드폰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어땠나요? 신기한 것들이 좀 많았죠. 사실 언어적인 부분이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. 북한도 사실은 그 초반의 핸드폰과 비해서 최근에는 많이 좀 기술력이 향상이 돼 있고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이랑 그렇게 다를 게 없이 많이들 사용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아봤는데, 사실 이런 거는 고가의 핸드폰이고 북한 주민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또 이런 콘텐츠로 소개를 좀 해봤습니다. 앞으로 더 이렇게 신선하고 여러분들한테 깜짝깜짝 놀랄 만한 그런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!
쫙 누르고, 예, 오늘은 정말 눌러주셔야죠. 부탁드립니다.